뭐야 이거. 또 뭐 놔두고 갔네. 옷을 놔두고 갔네, 이 옷을. 아, 바지를 놔두고 갔네, 누가. 어, 고이 접어가 놔두고 갔네. 에, 백경 누나, 아, 그, 미션이 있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일을 안 줘요. 어, 아, 오늘 하기 싫어갖고. 일을 줘야 뭐 일을 할겠는데, 일을 안 주니까 하기가 싫어. 아, 아 짜증나요, 막, 진짜. 아니, 연휴 기간에 일이 엄청 많았는데요. 오늘 일이 없네. 아, 씨, 하기 싫어갖고. 방송이나 싶어 그냥 켰어요. 모르겠다. 에이. 그냥 마음이 찹찹하네요. 찹찹해. 어. 백경 누나는 뭐 하세요? 누나는 뭐 하십니까? 저는 동네 공원입니다. 벌써 오늘 돈도 안 되고, 아, 뭐. 짜증나, 짜증나. 아. 아침에 오늘 아홉 시 반쯤에 일어났거든요. 그래갖고, 씻고 뭐 이래가 열두 시 돼가 일 좀 했더만은 그 뒤로 일을 안 줘요. 그래가, 아, 짜증나, 씨. 하다 또 쉬다가, 어, 또 일하다가 쉬다가, 아, 너무 없어갖고, 그냥 이벤트 때, 미션 때 하자 싶었더만, 응. 그냥 막, 아, 안 돼갖고 그냥 하고 있어. 예, 안 하려고 그냥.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아. 아니, 미션을 걸어놔서 일을 좀 해줘야지. 아, 일을 안 줘, 일을. 한 시간 동안 있었거든요. 일을 한 개도 안 줘, 한 개도 안 줘. 쿠팡은 일이 적고 많고 이게 나오거든요. 일이 적으면 해놓고, 뭐 씨, 일을 한 개도 안 줘, 한 개도, 한 건도. 다섯 시부터 일을 좀 이제 두 건씩 줘야 이제 뭐 열 건을 하고 할 건데, 안 주는 거 포기했어, 그냥. 아. 어, 사실 한 시간 동안 일은 두 개 주더라고, 두 주는데, 이놈의 뭐 월성동까지, 월성동까지. 진천역 저 끝에 뭐 월성지구까지 보내고 앉았어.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고. 열 건을. 열세 건 어떻게 하냐. 열세 건 줬다. 열 건 어떻게 하냐고. 아, 그나마 짜증도 나고, 그냥 꺼버렸어, 그냥. 아, 하기 싫더라, 갑자기. 아휴, 참 일하고 안 되는 거 아는데, 누나 잘 안 되네요. 아, 모르겠다, 뭐. 일하고 될 일이 아닌데.
방구만 자꾸 나오네. 방구만 자꾸 나와. 어, 방구만 자꾸 나와. 큰일 났어요. 너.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 누나 알지만 제가 막 여섯 시, 일곱 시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네. 또 큰일 났다 이거. 어, 보름이 어서와. 어서와. 보름이 어서와. 아이고, 모르겠다. 짜증 짜증. 야, 내가 살다 살다 방구 소리를 기어도 소리 처음 들어봤네. 아, 방법을 써야 되는데. 맞아요. 아, 이거는 뭐 씨발 내부를 미기든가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다른 거를 좀 해야 되는데 다른 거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누나. 이거. 아, 배달이 너무 뒤다 진짜. 몸이 너무 처진다. 지금 현재 매달 대단한 닉 하고 있대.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보름이 고마워. 내가 거짓말하는 걸 알지만 고맙다. 동네 걷기 방송 하겠습니다. 동네 걷기 방송. 아르네티비님 어서오세요. 다현이 전주 갔어요. 전주. 전주. 전주에 비빔밥 먹으러 갔어요. 살찌우러, 살찌우러. 전주 살찌우러 갔어요. 여기는 대구시 달서 감삼동입니다. 아니, 오랜만에 모르겠어 누나 그 초심을 좀 찾으려고 나왔어요. 좀 걸으려고. 어, 처음에 방송할 때 막 맨날 걸어 다녔거든요. 초심을 찾기 위해서 예, 좀 걸으러 나왔습니다. 좀 그 동네 좀 걸으려고.